감독도 바랬던 점이 중앙에서의 공격이 많아질 것이다. 그중에 쓰리 공격, 좋은 공격이 나왔고요. 강한 서브 류윤식 받아냈습니다. 이번에는 타이스가 중앙에서 어 받아냈습니다. 최용수 삼 단 넘깁니다. 다시 삼성화재의 공격. 황동일은 류윤식을 선택했습니다. 다시 파도 잡아내는데요. 더 이상 바운드 시키지 못하는 우리 카드입니다. 십사 대 십일.
그런 점이 양팀이 지금 달라요.
예,
유광우 선수가 삼성에서 우리카드로 와서는 아, 좀 빠른 세트 플레이들을 지금 연결합니다만 황동일 세터는 일단 가장 좋은 볼들을 선택한단 말이죠.
그렇습니다.
큰 공격들. 자, 그런 점들이 아주 구별되게 나타납니다.
십사 대 십일. 리시브 안 됩니다. 서브 득점 류윤식. 류윤식 선수가 서브 이 득점째. 자, 이 세트에 와서는 삼성화재의 서브 득점이 많아집니다.
범실 범실 이렇게 하더니 어, 성공을 하네요.
예, 십오 대 십일.